우리나라 휴대전화 가입자는 5천만 명을 넘어섰고 그중에 95%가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모바일 게임 중에서 양산형 게임도 많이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구글 앱스토어에서 모바일 게임을 다운받는데요. 달빛 조각사 같은 양산형 게임은 구글 앱 평가 점수 77점으로 매우 낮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모바일 게임이 구글 앱 평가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는지 리뷰를 해보고자 합니다. 세인트세이야 애니메이션을 원작으로 한 모바일 게임 세인트세이야 각성이 지난 15일에 정식 런칭을 했습니다. 세인트세이야로 IP를 활용한 많은 모바일 게임이 출시되었었지만 역시 최신작인 만큼 가장 좋은 퀄리티를 보여주는 게임이었습니다. 가장 돋보이는 부분 중 하나는 스토리 연출 부분이었는데요. 옛 애니메이션을 그대로 보여주는 모습뿐만 아니라 전투씬 역시 화려하고 멋져서 보는 맛이 좋았습니다. 주인공 세이야를 비롯해서 시류나 사보 등의 캐릭터 등을 모아가는 수집형 RPG 게임이었는데요. 아군을 치유하거나 버프를 주는 캐릭터가 있어서 전략적으로 캐릭터들을 사용해야 되는 게임이었습니다. 캐릭터 무료 뽑기는 한 번밖에 할 수 없어 리세마라 하기에는 불편한 점이 많았고요. 레벨이 올라가면서 서서히 난이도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레벨 10만 돼도 전투에서 버거워지는 게임이라 과금 압박도 꽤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현재 캐릭터 수집형 RPG 게임 디지몬 리얼라이즈입니다. 디지몬 리얼라이즈는 메인 스토리뿐만 아니라 격돌전, 배틀파크, 언더월드 등등 여러가지 컨텐츠가 있습니다. 메인 스토리를 진행하면 각 장의 마지막에 보스를 클리어해서 각종 보상을 얻을 수 있어요. 초반에 C+1 뽑기를 할 수 있는데요. 높은 등급의 디지몬을 가지려면 확률적으로 운이 좋아야 합니다. 추천팀을 눌러 자동적으로 등급이 높은 캐릭터들을 배치할 수 있는 점이 편했고요. 전투 방식은 메인 스킬과 서브 스킬로 구성되어 있었고요. 스킬을 예약하여 전투를 할 수 있던 점이 특이했어요. 아쉬웠던 부분은 로딩 부분이 너무 많이 걸려서 기다리는 시간이 답답했던 게임이에요. 세븐나이츠하고 똑같은 방식의 게임 사례 SM입니다. 일러스트가 게임 캐릭터 디자인의 퀄리티는 상당히 좋은 수준이었는데요. 턴제 방식의 전투로 진행하지만 고급 전략을 통해서 자기가 직접 컨트롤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었어요. 컨트롤 키를 눌러서 스킬 순서를 직접 정하거나 어그로를 끄는 등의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전투 템포도 굉장히 빨라서 금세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나갈 수 있습니다. 18뽑기를 30회 선별 소환을 통해서 자신이 원하는 캐릭터가 나올 때까지 30번을 다시 뽑을 수 있어서 리세마라 하기에는 수월한 게임이었습니다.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때 보상이라든지 초반 보상으로 많은 캐릭터들과 장비들을 얻기 때문에 초반에 일정 시간 동안 수월하게 게임을 할 수 있었어요. 세븐나이츠를 좋아했다면 해볼 만한 게임이었습니다. FPS 게임 매니아들의 가슴을 설레게 했던 콜 오브 듀티 모바일입니다. 게임 그래픽은 PC 게임하는 듯한 수준의 그래픽을 보여주었는데요. 최적화가 잘 되어 있어서 발열이 없고 저사양 폰인데도 플레이하는 데 큰 지장이 없었어요. 간단 모드를 통해 자동 발사와 고급 모드를 통한 터치를 통한 발사 중 선택할 수 있어 취향껏 선택할 수 있었고요. 콜 오브 듀티 모바일은 주력으로 사용하는 총기를 커스터마이징을 매우 정교하게 할 수 있는데요. 총기의 각종 파트를 업그레이드해서 무기의 성능을 올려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오퍼레이터 스킬이 있어서 화염방사기 등을 근접전에 장착할 수 있는 등 다양하게 총의 성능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메인 무기, 투척 무기 등도 세팅할 수 있었고요. 단점이라면 콜 오브 듀티 하면 싱글 플레이가 굉장히 멀티보다 재밌을 정도로 재밌게 즐겼었는데요. 모바일 버전에서는 멀티플레이와 배틀로얄만 있어서 아쉬움이 많았던 게임입니다. 상식을 뛰어넘는 문제를 풀어나가는 브레인 아웃입니다. 레벨이 낮은 문제들은 아주 쉽게 풀어나갈 수 있는데요. 레벨이 올라갈수록 머리를 쥐어짜매고 풀어도 도무지 답이 나오지 않아서 결국 공략 보고 풀곤 했는데요. 가끔씩 황당한 답도 있었는데요. 머리카락이 몇 개인지 묻는 문제가 있었는데요. 답을 보고 경악을 했던 문제였어요. 가발을 쓴 아이라 머리카락이 3개였는데 문제를 풀려고 머리카락을 세고 또 세고 했던 걸 생각하니 웃음만 나오더군요. 생각지도 못했던 방법으로 문제를 풀어나가야 하는 방식인데요. 상상력을 자극하게 되기도 하는데 어려운 방탈출 게임을 하는 듯한 게임이었어요. 시간 때우기용으로 추천합니다.
Be by my side, baby, yeah. Only you can save me. Only you can save me.